영광의 왕. Shout, shout to the north and the south, sing to the east and the west. 예수 구원의 주, 하늘과 땅의 주, 오 하늘과 땅의 주. 우리 자매들 향해서 주님의 자매들이여 일어나 깃발하여라. 치유의 능력 되신 함께 Shout, shout
to the north and the south, sing to the east and the west. 예수 구원의 주, 하늘과 땅의 주, 오 하늘과 땅의 주.
다시 한번 Shout,
shout to the north and the south, sing to the east and the west. 예수 구원의 주, 하늘과 땅의 주, 오 하늘과 땅의 주.
그리스도의 교회여 일어나 다스리라. 전능하신 만왕의 왕 영광을 선포하여라. 우리 함께 그리스도의 교회를 향해서
그리스도의 교회여 일어나 다스리라.
전능하신 만왕의 왕 영광을 선포하라.
Shout to the north and the south, sing to the east and the west. 예수 구원의 주, 하늘과 땅의 주, 오 하늘과 땅의 주.
Shout, shout
to the north and the south, sing to the east and the west. 예수 구원의 주, 하늘과 땅의 주, 오 하늘과 땅의 주, 오 하늘과 땅의 주, 하늘과 땅의 주.
대한민국의 주인 되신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립니다. 하늘과 마름의 장경 역사의 어둠 짙었을 때에 깨어서 동쪽에 밝아 이 나라 여명이 왔다. 고요한 아침에 나라
빛 속에 새롭다
희비
산 속에 얽혀 이 땅에 생명 탄도와 같아. 우리는 일어 웃을지 정말을 세워 그 열대 만민이 산다.
고요한 아침에 나라
씨앗이 되어 역사의 생명을
주님 용서사에 일러주실 때 기름진 푸른 벌판에 자친다.
고요한 아침에 나라
주리 용소서.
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우리 대한민국의 왕 되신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립시다. 우리 주여 함께 외치면서 이 대한민국을 건국케 하시고 대한민국을 통해 열방을 축복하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함으로 나아가시겠습니다. 함께 주여로 주님께 부르짖으며 나아가시겠습니다. 주여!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을 눈앞에 두고 아픈 마음으로 또 염려되는 마음으로 다 함께 모여서 새로운 내일을 열기 위해서 새로운 준비를 해서 새로운 걸음을 걷기를 소망합니다.
조금만 낮춰주세요.
하나님이 대한민국을 두고 먼저 하나님께 우리가 그동안 감사하지 않았던 것을 다시 한번 감사하는 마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자유대한민국과 자유로운 교회를 주시고 또 자유롭게 선거할 수 있는 이러한 제도의 기틀을 세웠던 위대한 지도자 이승만 대통령을 이 땅에 세워주시고 일하게 하신 것을 감사하고, 배고프고 가난한 이 땅을 밥 먹을 수 있는, 굶지 않을 수 있는, 그리고 우리가 우리 조국을 사랑하며 우리의 나라를 사랑하는 그런 마음들을 출발케 한 박정희 대통령이 이 땅 위에 있었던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교회를 세우면 사람들이 밀려오고 곳곳마다 십자가가 세워지는 이런 풍성한 교회의 시대를 우리에게 지난날 허락해 주신 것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러나 주님, 이제 우리에게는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불확실성의 시대를 지나가야 합니다. 하나님, 왜 우리에게 이런 불확실성을 주셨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며 생각합니다. 우리의 교회가 세상과 타협하고 그들과 함께 섞여서 물들어갈 때, 세상의 부귀와 영화를 탐할 때, 쾌락을 추구할 때, 주님, 우리의 사회가 그동안 이념에 물들어가고 또 지금과 같은 두려운 질병 앞에 설 때에 경제가 무너지는 것을 볼 때 우리가 성경에서 아는 것은 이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교회를 깨우는 신호임을 주님 저희가 깨닫고 아버지 앞에 나옵니다. 하나님, 아직도 깨어있지 못한, 깨어나지 못한 교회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돌아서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성령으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또 많은 다음 세대를 이어갈 사역자들이 주님 깨어있지 못한 모습들을 저희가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하나님, 돌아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가 바쁘다고, 자기 일이 급하다고 학교가 어떻게 교육되어지는지, 사회가 무엇을 추구하고 있는지를 돌아보지 못했음을 주님 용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이 시간 무엇보다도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에서 열리고 있는 이 무저갱과 같은 어둠을 막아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숨겨진 얼굴을 가진 많은 사람들, 특별히 정치에서 숨겨진 얼굴을 가지고 일하는 사람들, 그들의 얼굴이 분명히 드러나서 국민들이 정확히 보고 판단할 수 있는 그런 깨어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부끄러움을 알고 수치를 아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해주십시오. 거짓을 조심스러워하며 모든 거짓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분명히 두려워할 수 있는 그런 우리의 조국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둠이 깃드는 정치의 무대에서 다시 생명의 빛이 비추고 그 빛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일을 펼쳐지고 하나님의 선하신 소망들이 강같이 흘러갈 수 있는 그 일을 지금 시작되는 새로운 정치의 무대에 기독자유통일당이 발을 딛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을 통해서는 선하신 뜻이 분명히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드온의 300 용사들처럼 숫자는 많지 않지만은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이 조국을 가슴에 품고 어깨에 지며 달려갈 수 있는 그런 담대한 사람들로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이 선거를 앞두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종들이, 양심의 사람들이 지지를 받을 수 있게 해주시고 또 입법부에 나아가서 당당하게 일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원합니다. 이 땅을 주님 고쳐주시고 이 땅을 회복시켜 주시고 저 북녘 땅에 있는 지하교회 성도들, 또 고통당하는 수많은 우리 이웃들, 그들에게까지 자유가 주어지며 복음이 선포되어지며 해방의 날, 주님 복음 통일의 날을 구현할 수 있는 아름다운 시대를 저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두 손에, 우리의 두 어깨에, 우리의 두 발에 이 임무를 맡겨주셨사오니 하나님이 이를 잘 감당하고 끝까지 충성하다가 당신의 영원한 심판 앞에 설 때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교회들을 축복하시고 깨우시고 자유통일당, 기독자유 하나님의 손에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렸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그렇습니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한 빌라도, 바로 그 장본인입니다. 하지만 저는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입니다. 정말 저는 어쩔 수가 없었어요. 이름만은 좀 빼주십시오. 그건 절대로 안 된다고요. 그것만은 절대로 안 되겠다고요. 정말입니다. 정말 저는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제발, 제발 제 말을 좀 믿어주십시오. 그래도 못 믿으시겠다고요. 역시 여러분들은 끝까지 제 말을 믿으려 들지 않으시는군요. 그렇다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 앞에서 이 속죄의 잔을 드는 수밖에. 이게 뭐냐고요? 술이지. 육의 술입니다.